시편 사십 편 구약성경 팔백삼십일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절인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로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네, 우리 시간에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이 남자이신지 여자이신지 확인하시면서 남자분에게는 여전히 멋지십니다. 여자분에게는 여전히 아름다우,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여전히 멋지십니다. 네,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네.
여전히 여러분들 여전히 은혜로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견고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찬양팀이 마지막에 부른 찬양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마지막에 찬양으로, 찬양으로 많은 은혜 받으셨을 텐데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쓰여진 찬양이라서 제가 말씀 듣기 전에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다라고 부탁드렸더니 원래는 다른 앞에 있던 곡들이 다른 곡이었는데 인도하시는 집사님이 전부 다 예, 다섯 곡을 다 바꾸셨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시편 사십 편으로 된 찬양 우리가 불러보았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에서 오늘 설교의 제목인 견고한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혹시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 어디서 눈에 많이 익지 않습니까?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어디서 많이 본, 네, 아마 우리 구미, 특히 구미 강동교회 성도 여러분이라면 매일 또는 한 주에 한 몇 번은 이 말씀을 보게 될 겁니다. 대충 제가 뭘 의도하고 이 말씀을 정했는지 감이 오시나요? 어디에 이 본문을 우리가 많이 봤을까요? 어, 네네, 달력, 달력에 있습니다. 달력. 네, 구미 강동교회 이월달 달력에 네, 이 본문 이 절 말씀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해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시편 사십 편의 시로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 중에 은혜 받은 은혜로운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이월달 달력 표지에 예쁘게 디자인해서 쓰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에도 한 몇 번씩 달력 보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죠. 제가 말씀, 이게 오후 설교 말씀을 순서를 받고 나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기도하면서 고민하다가 문득 달력에 있는 이 말씀이 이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매일 또는 뭐 일주일에 몇 번씩 이 달력을 볼 텐데 이 말씀의 의미를 조금 더 풍성하게 아시면 한 달 내내 이 달력을 볼 때마다 힘을 내고 또 그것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나서 오늘 시편 사십 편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편 사십 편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으신 마지막 절인 십칠 절에서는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라는 표현으로 마칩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시작해서 또 다시 기다리는 내용으로 시를 마칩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다윗의 그 오랜 기다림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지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잠잠히 묵상해 보면 결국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중요한 원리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시편 사십 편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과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려서 얻게 된 깨달음에 대해서 노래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칠 절에서는 이 깨달음을 가지고 다시 새로운 기다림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부탁드리는 그런 기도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다윗이 시편 사십 편을 통해서 알려주고자 하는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 절의 표현에서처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있던 상황에서 오늘 이 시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말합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발견되어지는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사울 왕이 자신을 살해하려고 했던 그 살해 위협과 또 많은 대적들의 시기 질투가 있었고, 또 다윗 스스로는 밧세바를 범했던 자신의 죄로 인한 어려움들이 있었고, 아들들의 불화, 그리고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같은 이런 수많은 문제들이 다윗에게는 이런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과 같은 것들이었죠. 다윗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들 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런 수렁과 웅덩이에서 끌어올리시고 다윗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다윗이 걸어가는 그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라고 노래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다윗에게서 발견되어지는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특징들은 뭘까요? 오늘은 그것을 한 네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바로 견고한 그리스도인은 여호와를 의지하여 기다린다라는 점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여 기다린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그 문제 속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노래합니다. 기다렸다라는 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는 것은 이것을 강조하는 표현이고, 그만큼 다윗의 그 간절함 그리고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삼 절에서 이렇게 여호와를 간절하게 그리고 오랜 시간 기다리던 다윗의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여호와를 의지하게 되었다라고 증언합니다. 또한 사 절에서는 다윗 스스로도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여호와만을 의지한 자가 복이 있음을 깨달았다라고 증언합니다. 어, 사 절에 나오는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라는 것은 이 고난을 당한 사람 옆에 종종 등장하는 사람들인데요. 어떤 사람은 나도 그런 고난 예전에 다 겪어봤어. 지나고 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더라 하면서 넘어진 자 옆에서 교만을 떠는 사람들이 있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온갖 다양한 방법으로 이 고난을 통과할 수 있다라고 거짓 방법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는 조언으로는 결코 하나님께로 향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 속에서도 여호와를 의지해서 그 긴 기다림의 시간, 그 간절했던 기다림의 시간을 버텨내고 통과해냅니다. 또한 여호와를 의지하고 기다렸다라는 이 말은 인간의 인내심으로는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어, 인간의 인내심으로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인간의 인내심은 언제나 한계의 벽을 만나기 마련이지요. 인내심의 끝에는 인간의 한계가 자리 잡혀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지로는, 인간의 어떤 신념으로는 그 고난의 터널을 끝까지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인내심을 뛰어넘도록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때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사랑에서 나를 끊을 자가 없다라는 그 말씀의 힘을 얻어서 그 사랑으로 인간의 인내심을 넘어서서 우리를 기다릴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와, 진짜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다리니까 저런 복을 받는구나. 나도 내게 닥친 이 고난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해서 잘 기다리고 또 이 고난의 터널을 잘 통과해야겠구나 라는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내게 닥쳐온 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 같은 문제 속에서 여호와를 의지해서 기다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견고한 그리스도인에게서 발견되어지는 특징은 바로 새 노래가 그의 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해서 기다림의 그 터널을 잘 통과한 다윗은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다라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란 뭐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최신 찬양곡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새 노래라는 것은 새롭게 깨달은 찬양을 말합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내용이 모두 다 이 새 노래로 표현되어지는 새롭게 깨달은 찬양 또는 말씀, 그리고 새롭게 깨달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수없이 많이 듣고 불러왔던 익숙한 찬양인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찬양의 가사가 새롭게 깨달아지는 겁니다. 새롭게 내 마음을 두드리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오 절에서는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던 지식이 새롭게 깨달아졌다라는 표현이 되고, 어떤 설교를 통해서 또는 성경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또는 평소에 일상 속에 그저 지나쳤던 것들이 어느 날 갑자기 와, 정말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이 이렇게 많고 주님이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를 말하는 것이죠. 또한 육 절과 칠 절에서는 내 힘으로는 알지 못했던, 내 힘으로는 깨닫지 못했던 놀라운 사실을 하나님께서 내 귀를 통해서 내게 들려주셨다라고 말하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더 많은 제사와 더 많은 예물, 더 많은 번제와 더 많은 속죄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아마 다윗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같이 좋아하지 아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다윗은 자신의 말씀의 교사와 같았던 사무엘 선지자가 과거에 사무엘 왕을 향해서 했던 이 말이 이제는 다윗 자신에게 다가와서 새로운 노래가 되어진, 새로운 깨달음으로 깨달아진 말씀이다라고 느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 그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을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런 깨달음을 얻은 다윗은 칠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두루마리 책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보니까 나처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사람이 있더라는 말이죠. 성경에 보니까 나처럼 여호와를 의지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또 있더라는 것이죠. 이게 나 혼자 겪고 나 혼자 겪은 고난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그저 고난에 빠져서 허우적대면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장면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더라는 것이죠. 다윗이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겁니다.
평소와 같은 곡조의 노래이지만 완전히 다른 깊이의 찬양으로 노래되어지고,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일상이지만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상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평소에 읽고 지나쳤던 그 말씀이 완전히 나의, 나를 꼭 집어서 말씀하시는 나의 말씀, 나에게 주어진 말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가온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새 노래가 내 입술을 떠나지 않는 그런 놀라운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견고한 그리스도인에게서 발견되어지는 특징은 순종의 맛을 알고 그것을 즐기며 심중에 새기고 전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의 새로운 깨달음은 새로운 깨달음, 그리고 그 새로운 찬양은 그냥 그 새 노래가 한두 번 불려지고 끝나는 찬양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기다려본 자만이 맛볼 수 있는 그 순종의 맛으로 인해서 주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주의 법을 자신의 심중에 새긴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그것이 삶으로 드러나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전달되어집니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그걸 자랑하고 전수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여 기다리면서 그 입술에 새 노래가 있는 자는 작은 순종들이 쌓여가면서 깨달은 것들을 쭉 나열해 놓았습니다. 어, 요약해 놓은 페이지가 있는데 팔 절에 보면 그것 중에 하나가 주의 뜻, 주의 법, 구 절은 의의 기쁜 소식, 즉 복음이죠. 십 절에는 주의 공의, 주의 성실, 주의 구원하심, 주의 인자와 진리, 이렇게 이것들이 많은 회중에게 전하고 감추지 않는 것으로 노래되어지는 종목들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주의 뜻, 뭐 공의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 오 절의 말씀처럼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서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지요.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바꾸어서 표현해보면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 찬양의 맛을 아는 사람, 성경 읽기의 맛을 아는 사람, 전도의 맛을 아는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 순종의 맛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죠. 각자가 다른 방법으로 어려움을 돌파하지만 결국 이들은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으시고 나의 상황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건져낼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웅덩이와 수렁에서, 그 고난의 자리에서 다시 힘을 내고 일어서서 하나님을 향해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믿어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 나의 인내보다 더 강하게 나를 일으켜 세우고 나를 이끌고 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새롭게 깨달아지고 그 말씀에 작은 순종이 쌓여가면서 더 깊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나중에는 그것이 나에게서 넘쳐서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흘러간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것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나를 견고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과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다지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마치 좋은 칼일수록 대장장이의 그 수만 번의 쇠망치질과 풀무불을 오가는 수십 번의 담금질을 통해서 좋은 칼이 만들어지듯이 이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믿음도 이처럼 반복과 숙달을 통해서 다져지고 또 다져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오랜 기다림 속에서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을 통해서 다윗은 더 견고한 믿음으로 다져지고 단단해져 간다. 이것이 십 절까지 다윗의 찬양으로 고백되어지고 있는 내용이죠. 끝으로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발견되어지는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미리 기도하며 다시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미리 기도하며 다시 기다린다. 우리가 시편 사십 편을 얼핏 읽으면 십 절까지 나오는 다윗의 찬양에 그냥 아멘 아멘 하면서 은혜를 받다가 십일 절부터 등장하는 그 다윗의 간구를 만나면 어 뭐지? 다윗의 고난이 아직 끝난 게 아닌가? 해결된 게 아닌가? 그냥 다윗이 한번 상상한 건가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그 다윗의 간구는 결코 앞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아서 다시 기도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십 절까지의 경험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믿음이 견고해져 가는 성도가 어느 시점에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게, 그게 뭐냐면 바로 아, 성도에게, 의인에게도 인생의 파도는 계속 밀려오는구나. 견고한 그리스도인이라는 타이틀이 결코 완, 완전해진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게 아니구나. 마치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처럼 터널 하나를 통과했다고 더 이상 터널이 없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크고 작은 산을 가로지르면서 터널을 만단, 만나는 것처럼 또 다른 터널을 지나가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느 순간 그 터널이 두렵지 않는 순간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 파도가 두렵지 않은 순간이 온다라는 겁니다. 아니, 정확하게 표현하면 두렵지 않은 것이 아니라, 두렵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대비하고 미로, 미리 기도하면서 준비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수월하게 그 파도와 그 터널을 통과할 힘이 쌓여져 간다라는 거지요.
이처럼 견고한 그리스도인에게서 발견되어지는 마지막 특징은 미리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앞에 앞으로 닥칠 또 다른 파도, 또 다른 어두운 터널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주의 긍휼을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혹시 하나님 내가 또 내 머리털보다 많은 죄로 인해서 낙심하게 되더라도 여호와의 은총을 베푸사 나를 그 죄의 구렁텅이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속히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미리 기도해 놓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성도를 멸하는 자, 성도가 잘못되는 것을 기뻐하는 자, 성도를 조롱하는 자들이 오히려 낭패를 당하고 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라고 말하면서 원수 갚는 것까지 여호와 하나님께 의탁해 놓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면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미리 기도해 놓습니다. 끝으로 십칠 절에서는 다시 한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요. 이처럼 견고한 그리스도인은 한두 번 고난을 벗어났다고 해서 기고만장하지 않습니다. 견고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언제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런 겸손의 자세와 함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이지요. 수없이 밀려오는 파도와 같은 그 웅덩이와 수렁 앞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아는 믿음, 그리고 주님이 이번에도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는 것을 아는 믿음, 이번에도 나를 건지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아는 믿음, 이것이 바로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렇게 시를 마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말이죠. 오늘 시편 사십 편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라고 시작해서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마칩니다. 그런데 이 첫 절에 등장하는 기다림과 끝절에 등장하는 기다림의 수준의 깊이가 다릅니다. 이 시를 시작할 때 시인의 기다림은 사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을 헤매면서 하나님께 드렸던 간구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절에 이 지체하지 마소서라는 간구는 앞으로 계속해서 다가올 그 웅덩이와 수렁에 대해서 미리 기도하며 기다리는 간구입니다.
이 말은 그저 스스로를 격려하고 다짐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지체하지 마소서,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라는 간구로 그 기다림의 기간까지도 여호와 하나님께 미리 맡기고 있다라는 거지요. 어떤 면에서 수많은 연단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이제 연단이, 연단에 조금은 익숙해진 모습으로 에이 하나님, 그래도 앞으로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시고 조금 빨리 와주세요 라고 이렇게 애교 섞인 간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시인은 이 시의 끝에서 고난의 터널이 죽음의 동굴이 아니라 기다림의 터널이라는 것을 알고 미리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조금의 여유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리우는 예레미야가 쓴 눈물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게 예레미야 애가인데 예레미야 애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 텐데요. 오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라서 우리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네. 예레미야가 노래하는 이 노래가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눈 시편 사십 편의 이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기다림이죠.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깊은 깨달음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이 절, 나의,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라는 이 말씀, 다윗의 이 고백에서 견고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견고한 그리스도인은 여호와를 의지하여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고난 중에 그저 넋놓고 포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인간의 인내심으로 뛰어넘을 수 없는 그 상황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외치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해서 기다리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견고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새롭게 깨달은 새 노래가 그 입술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항상 부르던 찬양이 새롭게 다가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읽는 그 성경의 말씀이 어느 날 성경 속의 인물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그게 오늘 나에게 하신 말씀이구나라고 내 가슴을, 여러분들의 가슴을 울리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매일처럼 반복되어지는 일상이 지루한 일상이 아니라 오늘도 새로운 호흡을 주시고 수많은 기적으로 준비된 놀라운 하루라는 사실을 우리가 감사하며 새 힘을 얻는, 그래서 또 하루를 힘있게 달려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 노래는 한두 번 부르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순종의 맛을 알고 그것을 즐기며 마음에 새기고 삶을 통해서 전하게 되어지는 새 노래, 새로운 깨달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이상 삶 속에서 밀려오는 크고 작은 파도에 여러분 방향을 잃고 표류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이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파도 타는 법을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라는 파도를 발판 삼아서 파도를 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견고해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도 순종의 맛을 알고 그것을 즐기며 우리 마음에 또 우리의 삶에 새기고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끝으로 견고한 그리스도인은 아직 완성된 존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다시 찾아올 웅덩이와 수렁을 미리 기도하며 다시 기다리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여전히 가난하고 궁핍한 존재입니다. 교만할 것이 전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나의 주님은 나를 항상 생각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전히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를 건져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 이제는 미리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조금씩 견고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오랜 기다림이 나를 단련시키는 과정임을 잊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께 견고히 뿌리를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구미강동교회가 이 지역에서 백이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듯이 우리 각자의 믿음도 여호와 하나님께 깊이 뿌리 내리고 견고하게 다져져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당당하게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성숙의 모습을 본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견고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